구루님들 namaste. 오늘은 야외로 나와봤습니다. <laughs> 일단 날이 많이 풀려가지고 정말 야외 요가 하기 딱 좋은 시즌이 찾아왔죠. 이렇게 야외 요가 하기 좋은 날인데 야외 요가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사실 요가를 제대로 배우지 않는 이상 혼자 요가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특히 야외에서. 또 우리 요린이 분들 요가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야외 요가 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스스로 야외에서 혼자 요가를 하다 보면 또 다른 매력이 있고, 혼자 할 수 있는 시퀀스를 잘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 혹은 요가 초보라서 아 정말 요가 혼자 하기에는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야외 요가를 할 때 하면 좋은 요가 시퀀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요가를 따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정말 간단하게 살짝만 암기하셔서 야외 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퀀스를 준비했으니, 오늘 알려드리는 시퀀스를 통해서 누군가는 한 번은 야외 요가를 스스로 도전해보는 그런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했고요. 그래서 뭐 야외에서 요가를 하다 보면 혼자 너무 빡세게 요가를 하기보다는 약간 힐링 스타일의 자연도 좀 즐기면서 바람도 좀 느끼면서 이렇게 하는 방식이 좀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뭐 날 좋은 날 이렇게 피크닉 나왔는데 이제 요가 피크닉 같은 느낌의 어떤 방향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시퀀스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태양경배 자세라고, 빈야사에 나오는 태양경배 자세 A를 좀 변형해서 가능한 쉽게 외울 수 있도록 차근히 필요한 부분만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뭐 오늘 알려드린 시퀀스를 잠깐 요약하면 위, 아래, 플랭크, 팔굽혀펴기, up dog, down dog, 이 시퀀스가 중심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동작씩 이제 오늘 시퀀스를 알려드리면, 어, 제일 첫 번째는 이제 뭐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라고 산스크리트는 그런데 쉽게는 위로 합장하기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 동작은 이제 위로 합장하기인데, 이렇게 위로 합장을 했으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리를 모은 상태인데 엉덩이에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엉덩이를 살짝 앞쪽으로, 골반을 앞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상체는 매트와 수직이 된 상태, 딱 일자가 되는 대신 골반만 살짝 앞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고, 시선은 정면이나 위쪽. 이게 이제 위로 합장하기입니다. 위로 합장하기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내려갑니다. 상체를, 상체를 자기 가능한 만큼 내려주시고, 손바닥은 자신의 발 앞이나 가능하신 분은 발 옆. 근데 여기서 햄스트링이 너무 땡기신다 그러면은 무릎을 굽히셔도 되고요. 가능하신 분은 무릎 펴고 발 옆에 손을 놓고, 산스크리트로는 우따나 아사나라고 하는 건데, 뭐 쉽게 얘기하면은 아래로 내려가기라고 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기. 그 다음은 이제 다들 잘 아시는 플랭크 자세. 발을 뒤쪽으로 차서 플랭크 자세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엉덩이 이렇게 처지는 게 아니라 엉덩이 옆에서 보면 대각선의 일자인 상태로 이제 플랭크 자세를 하-, 해주시고요. 시선은 정면. 자, 플랭크 자세 왔으면 그 다음이 팔굽혀펴기 할 때처럼 팔꿈치를 이렇게 반 굽힙니다. 팔꿈치만 그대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팔굽혀펴기까지 왔고, 그 다음은 이 발등 있잖아요. 발등. 발등을 이렇게 매트에 놓습니다. 그리고 상체를 이렇게 들어주는 건데, 근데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무릎을 지면에 놔두셔도 됩니다. 고개는 정면이나 하늘. 이게 지금 up dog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Up dog 다음에는 엉덩이를 하늘 위쪽으로 들고 발바닥을 지면에 붙이면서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주면 엉덩이가 뒤쪽으로 가잖아요. 그러면서 꼬리뼈가 하늘로 가능한 갈 수 있도록. 이게 이제 down dog 자세. 자신의 무릎 쪽 시선으로 봐주시고요. Down dog 했으면 아래로 내려가기. 그 다음에 다시 하늘로 뻗기. 손 풀어줍니다. 이게 끝이거든요. 방금 했던 쉽게 좀 암기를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면 위로 합장하기, 위, 아래로 상체 내리기, 아래, 그 다음에 플랭크, 팔굽혀펴기, up dog, down dog, 다시 아래로 상체 숙이기, 위, 끝이거든요. 이 사이클, 이 사이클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어떤 시퀀스를 제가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트 이렇게 앞쪽으로 와서 편안하게 손을 풀어주시고 합장해서 하늘 위로, 아래로 상체, 양다리 뒤쪽으로 가져가면서 플랭크, 시선 정면, 팔꿈치 굽히면서 팔굽혀펴기, 발등 낮추고 상체 들어주면서 up dog, 엉덩이 들면서 지면으로 손바닥 밀면서 down dog, 양다리 앞쪽으로 가져오면서 상체 내려주시고 상체 들어주시면서 끝. <laughs> 쉽죠 이게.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워밍업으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이거를 하고, 뭐 이것만 딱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한 동작씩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만 하기에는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조금 더 변형 동작들이 추가된, 중심은 이겁니다. 중심은 금방 했던 그 시퀀스가 중심이 될 건데 변형 동작들을 조금 추가하는 방식으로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워밍업이 끝난 이후에 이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개는 정면인 상태에서 합장, 뭐 똑같습니다. 처음에 이제 했던 위 시퀀스. 근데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은 그대로인데 상체를 왼쪽으로 틀어줍니다. 삼십 초 정도 마시는 호흡에 돌아오시고, 반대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또 첫 번째 그 위 시퀀스에서 변형이 됐죠. 뭐 두 가지나 더 할 수 있게 된 거죠. 이게 측구를 추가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게 다 끝났으면 상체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따나사나 아래쪽 시퀀스, 이제 양 팔꿈치를 양손으로 잡아서 손바닥이 지면에 있는 것이 아니라 팔꿈치를 잡은 상태고요. 상체의 힘을 축 빼면서 상체를 조금 더 지면 쪽으로 낮춰봅니다. 자신의 무게중심이 자신의 앞발 쪽 있잖아요. 앞발 쪽으로 계속 가는 느낌. 이렇게만 해도 또 다른 어떤 자극들이 올 거란 말이에요. 삼십 초 정도. 이제 끝났으면 여기서 하나 더 변형. 이제 방금은 팔꿈치를 잡았는데 이번에는 뒤쪽 종아리에 자신의 팔을 얹어 놓고 마시고 내쉬면서 종아리를 잡고 또 한번 내려가 봅니다. 삼십 초 정도. 이렇게 자신의 어떤 다리 뒷면의 자극을 느끼면서 뭐 새소리도 좀 들어보고 또 바람의 어떤 그런 감각도 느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플랭크죠. 플랭크. 그리고 플랭크. 플랭크는 변형 없이 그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 동작이기 때문에. 그 다음 팔굽혀펴기, 이것도 브릿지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등을 놓고 이제 up dog이었는데 무릎을 지면에 놓고 자신의 상체를 매트에 잠깐 내려봅니다. 이제 up dog의 변형인데 up dog에서 무릎을 지면에 놓으면 이제 코브라 자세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 팔꿈치를 자신의 어깨 라인에 놓고 상체를 대각선 위쪽으로 들어주는 하프 코브라 자세로 삼십 초나 자신 조금 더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일 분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팔꿈치 놓고 했는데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럼 잠시 이렇게 내려와서 휴식하셨다가 양손바닥을 자신의 어깨 옆에 놓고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들어줍니다. 이거는 이제 코브라 자세. 코브라 자세를 삼십 초 정도 하면서 뭐 햇빛도 좀 느껴보시고, 근데 여기서 뭔가 조금 더 다양한 걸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도 변형이 가능해요. 양발을 모으고 무릎이 모아진 상태에서 이제 부장가사나를 할 수도 있고, 무릎을 모으는 거 말고도 정면을 보는 거 말고 시선을 하늘 쪽으로 고개를 젖혀서 부장가사나를 유지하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암기가 가능한 만큼, 원하시는 만큼 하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삼십 초 이상 하라는 거는 이제 야외에 있으면 어떻게 보면 짧게 짧게 하는 것보다 살짝 부동하면서 이 자연을 함께 느끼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런 포인트들이 삼십 초 정도는 해야 살짝 이렇게 자신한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가능한 이 야외의 어떤 상황과 자연을 최대한 느낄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Up dog의 변형까지 끝났으면 그 다음이 이제 down dog이죠. Down dog. Down dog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down dog을 하셨으면 이제 down dog에서도 변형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다리를 드는 거예요. 왼다리를 하늘 위쪽으로, 골반은 지면과 수평인 상태 다리 들어주고 반대편 하시면 될 것 같고, 한 번씩 해주시고, 그럼 이게 좀 부족하다 그럼 이제 다리를 드시고 골반을 열어줍니다. 옆쪽으로, 옆쪽과 골반이 수평한 상태로 열어주시고 뒤쪽 무릎도 굽히면서 조금 더 가슴을 열어보시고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그럼 다시 down dog 왔고 마무리 아래 합장에서 위로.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중심 시퀀스에서 변형 동작들을 한두 개씩 이렇게 추가를 한 시퀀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이 정도만 해도 진짜 이삼십 분은 그냥 갈 것 같거든요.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혼자 하는 거니까 자기 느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구성으로 하면 쉽게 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 정도도 좀 아쉽다, 나는 조금 더 야외에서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동일하게 이제 시퀀스가 가는데 밸런스 동작들을 조금씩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유연성 강화 측면에서의 운동도 되고 밸런스까지 좀 잡아주는 그 정도의 시퀀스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합니다. 이제 위 아래부터. 원래는 이제 위로 합장하기 이거잖아요. 상체는 동일한데 이제 하체를 살짝 한 발로 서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 발바닥 뒤꿈치를 자신의 회음부 가까이 허벅지에 딱 붙여주시고, 이제 오른손은 자신의 골반을 잡고 이렇게만 균형 잡으셔도 되고, 가능하신 분은 가슴 앞에서 합장, 더 가능하신 분은 이제 상체까지 들어서 하실 수 있는 만큼 역순으로 천천히 풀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로 이렇게 내려왔으면 이번에는 상체를 반 정도 들어서 자신의 어깨 라인 밑에 양손바닥을 놔줍니다. 그리고 한 발을 뒤쪽으로 수평으로 뻗어주시고요. 좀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만 버티셔도 충분히 밸런스가 추가될 것 같고, 가능하신 분들은 이제 골반을 열어서 상체까지 옆쪽 라인을 볼 수 있게 열어주시고, 더 가능하신 분은 손까지 하늘 위로 뻗어서 밸런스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달 자세라고 하는 건데 역순으로 천천히. 다음 이제 플랭크, 팔굽혀펴기, up dog인데 이번에도 무릎을 지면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양 발목을 양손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마시는 호흡에 자신의 발을 가능한 만큼 하늘 위쪽으로 올려주시고요. 활자세라고 하는 건데 시선은 정면이나 하늘 봐주시고 양팔과 양발이 팽팽하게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느껴질 수 있도록 가능한 만큼 발끝을 하늘 위로 올려줍니다. 내쉬면서 내려와 주시고, 이렇게 up dog 변형에서는 밸런스 추가 동작이 활자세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활자세 같은 경우에는 부동하기가 쉽지 않아서 뭐 짧게라도 내려오시고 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Up dog 파트 끝났으니까 이제 down dog, 아까 처음에 했던 한쪽 다리 수직으로 뻗어주시고 이번에는 팔굽혀펴기로 상체를 앞쪽으로 가져오면서 좀 버텨보시고요. 돌아오시고 down dog 쪽 밸런스 추가 동작, 다시 아래쪽으로 우따나사나, 위쪽 합장, 타다사나.
그래서 오늘은 야외 요가 할 때 하면 좋은 시퀀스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위아래, 플랭크, 팔굽혀펴기, up dog, down dog, 이것만 잘 기억하셔가지고 이후의 변형들은 사실에, 사실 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넣고 빼고 해도 되실 것 같거든요. 꼭 이런 매트가 없으시다면 이제 매트 수건 같은 거 되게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혹시 구매하셔도 되고, 나는 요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나는 뭐 요린이니까 생각해서 야외 요가는 못할 거야, 이런 생각은 당장 버리시고 어, 오늘 알려드린 시퀀스를 가지고 어디서든 한번 야외 요가를 도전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꼭 야외 요가 아니더라도 방금 했던 시퀀스를 집에서 혼자 뭐 좀 힐링이 필요하다거나 조금 몸이 찌뿌둥하다 이럴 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스스로 요가를 도전해 봄으로써 잘 못해도 요가가 참 나한테 좋은 운동이구나, 혹은 뭐 반려 운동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좋은 생각들이 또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요. 요가 오늘도 할 수 있을 만큼 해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가 할 수 있을 만큼 하면 됩니다. 오늘도 요가합시다.